오케이. 푸문하고 멀티 먹은 다음에 자, 워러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또 원래 워러시 할 때는 뒤에서 이제 어? 피어싱들이 원래 그거 해 줘야 돼요. 존송림방은 패시에서 <laughs> 좋은 것 같아요. 방장님 말고 선동과 날조가 없어서 좋아요. 자, 일단 저말 자체 에서 일단 모이 있네요. 일단 본인 자체가 선동과 날 날조꾼입니다. 팅커 워러시 되냐고요? 아 근데 네, 이미 선할때 지어 가지고 늦었습니다.

아니 야에콜레슨왜 뭐 이렇게 빨리 보나 저게? 야야야 이건 실력이 아니라 어? 야 저렇게 시작하자마자 에콜트 바로 보내면은 야 누구도 이거 시치노상하지 어? <laughs> 아 잠깐 이러면 이거 좀 꼬이는데? 아쉽다, 자, 뭐, 뭐 쓰지? <laughs> 일단 이게 트랜트만으로 사냥 되나 이게? 야, 야, 타, 야, 방금 나 타이타 공격했잖아. 아 팀도 봐라. 야씨다 먹었어 이 새끼들. 아어 뭐야 야딱 죽였어요 저거 야 저거 딱봐도 씨발 저거 위수으로딱야흡수가였는데 저게 안워지냐 뭐야 우리 돼지 새끼 이거 돌하고 있어 Well, there it is. o threatens the wilds? The time is now. There, 제가 이 언제든 이 언제든. I stand to all the i n d s None shall harm the w i l d 제가 이제, 진짜, 어 피해. 피해, 워로 제가. 복사도 하겠습니다. 이번에 키메라 스프라고 패치됐는데, 효율성 생기냐고요? 생겼겠죠? 패치됐으니까? 전안 <놀람> 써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안 <laughs> 떨어지네. 아, 결승이요? 글쎄요 내일 결승 몇시야지일어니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 결승할 때. 아

어, 멀티. 오케이. 자, 이거 공성은 자, 안마 앞마... 본진으로 갈까? 아니다. 안마당이 낫겠지. 오케이. 안마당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r e s e 하오팔고 노비레나 노비레나도 갑시다 Oh yeah, and you go should it should it do that? By the spirits threatened the wild. So shall it be. Is there danger? Nature is restless. He threatens the wilds. Well, there it is. For called command me. Feeling. 뭐지? 튕긴거아 튕긴 거 아닌데. 자 오케이. 자, 그리고 자, 오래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찍고. 오, 잠깐만. 아, 씨 가다 걸려가지고 이거. 아, 쎄파야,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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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장판이다. 야, 왜다 일어나냐, 자, 이 새끼들아. 아, 자, 이 새끼들아. 아이, 꼬정이 새끼들아! 킬포 개새끼들아! 아, 자, 이 암뚱, 암뚜, 이 암뚱한 새끼들이야! 야, 이, 이 새끼들 먼저 잡아! 아, 존나 빡시게 하네! 야! 자원 있는데 왜 일어나, 이 새끼들아! 마주가지, 그냥! 야, 야, 야! 밖에 놓고, 야, 일로와! 아초들 일로와! 자, 밀어붙여라 자, 뒤에서 이제 백업 아처들이 있으니까 자, 부울들로무 막죠 이거 우리준리다 <dunno> <transmitIn thấyêm> 야, 야, 야! 무슨 병신 새끼야? 그쪽 갖고 지랄이야. <목소리를 쫓아> 야, 밀어버려. 화이팅. <laughs> <laughs> 다행이다. 아, 오늘 저새끼들억울안끌렸다야 자 일단 저 결국 저 앞마당을 일단 포기하네요. 야, 고만 좀 가. 이미친 새끼야, 미소! 병신인가 아, 이미친 새끼가 왜 자꾸 새끼도 깨우러, 깨우러 가. 야, 아, 맞다. 맞다. 어차피 이거 왕창 상관없지. 이거 어. 야, 이거, 원, 원은 추, 추, 치료 안 되나, 이거? 원, 치, 치, 출되나 이거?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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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사기긴 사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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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치, 야, 버틴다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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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밀렸죠 이거는. 자, 참마리 니는 피치워. 아, 아, <laughs> 자 지지, 자또 워러시로 또 깔끔하게, 자 언제든 멀티까지 미는 거 보여드렸습니다.